예, 안녕하십니까. 전국 사무금융서비스 노동조합 예금보험공사 지부장 김영헌입니다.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을 근거로 한 임금 가이드라인 그리고 경영평가는 공공부문 노동자의 권리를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습니다. 시급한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현실적으로 예산 편성 지침에 의해 자신의 근로조건이 상당한 제한을 받고 있는 공공기관 노동자는 가이드라인을 정하는 당사자와 교섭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 당사자는 바로 기획재정부입니다. 결정권 없는 기관장을 상대로 한 교섭은 사실상의 노조법에서 정한 단체 교섭이 불가능합니다. 경영평가라는 강력한 수단을 통해 해당 기관장의 평가 등급을 낮추고 기관장을 해임시킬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공공기관의 노동자들에게 모든 책임이 전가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노동권은, 우리의 노동 3권은 무력화되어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재부의 공운법을 전면 개정하고 개혁해야 할 이유이며 공공노동자의 정당한 노동권을 쟁취하는 길입니다. 그 길에 끝까지 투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예, 고맙습니다.